안녕하세요. 5월 26일 투자의달인 오전 시황입니다. 현재 오늘 지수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상승하여 계속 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어제 이제 미국에서 FOMC 의사록이 공개되며 빅 스텝 완화 우려 기대감으로 인해서 좋은 모습으로 마감을 하였는데, 이제 국내 증시에도 오늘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슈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게임, 메타버스, 5G, 그리고 원숭이 두창 관련주들이 지금 상승 중에 있는데요. 이제 게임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메이드의 미르M의 호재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P2E 게임 관련의 규제 완화로 인해서 좀 NFT와 메타버스 관련 게임주들이 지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썸에이지가 상한가에 도달한 모습을 상한가에 도달하였고요. 그리고 이제 컴투스 홀딩스와 버킷스튜디오, 그리고 또 다른 게임 관련주들을 보시면은 위메이드 맥스, 미스터 블루 등이 지금 현재 뒤를 따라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게임 관련주들 동안 이제 과거에 이제 P2E나 NFT 관련 이슈로 좀 영향을 받고, 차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들 많이 빠져 있어서 좀 장기적으로도 지속적으로 좀 상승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5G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장비주들의 수출 기대감으로 인해서 상승하고 있고, 그리고 원숭이 두창이 오늘 이제 국무회의에서 본격적으로 처음으로 논의되다 보니까 녹십자 MS, 관련, HK이노엔, 원숭이 두창 관련주들이 소폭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오전에 이제 지금 시간별 종목 흐름을 아기고래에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관련주들 한번 보시면 오전 9시부터 해서 망간 포스코 이슈로 인해서 포스코 엠텍, 포스코 ICT 등의 망간 관련주들이 상승하였고, 그리고 우크라이나 또한 이제 지금 재건 기대감으로 인해서 해인 다스코 등이 상승 중에 있고요. 원숭이두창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이슈가 있고, 그리고 원자재 이제 설탕, 식량 관련주로 대한제당이 지금 상승 중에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